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른증권방송 송범선 수석 전문가입니다. 삼월 시장 아, 총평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시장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좀 어려운 어려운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특히 좀 이렇게 중장기나 아니면 스윙으로 좀 가져가시는 분들한테는 좀 가장 좀 힘든 시간이었고요. 모멘텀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힘든 시간이었었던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예전에는 이제 남북 경협주 하면은 남북 경협주가 한 두 달, 세 달 쭉 가고, 또 뭐 수소차, 수소차 하면은 뭐 두 달, 세 달 쭉 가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근데 이번 삼월에는 이제 남북경협주도 뭐, 어, 빠졌죠. 많이. 일단은 뭐 원인 자체가 이제, 아, 북한과 미국의 협상 결렬, 이것 때문에 이십팔 일, 이월 이십팔 일 이후로 남북경협주들 계속 눌림세고요. 수소차주도 좀 빠졌습니다. 자, 그리고, 어, 대부분의 테마들이 어, 미세먼지주를 제외하고는 좀 뚜렷, 뚜렷한 이런 테마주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미세먼지, 미세먼지 뭐 화면을 좀 보시면은 뭐 미세먼지 적에 엘지전자, 어, 뭐 신가전월 일 분기 선방 기대 뭐 이런 것도 나오고, 아무튼, 어, 미세먼지로 모든 이 업체들이 뭐 전자제품 업체들이 좀 집중하는 그런 모습들이, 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아, 그 외에는, 그 외에는 어느 정도 테마들이 형성이 됐다가 빠지고, 형성됐다가 빠지고 이런 경우였어요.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쭉 가는 게 아니었다. 그런 따라가는, 따라가는 형상이 아니라, 어, 뭐 예전에는 이 따라가는 형상이라는 게 뭐 어떤 의미냐면은, 뭐 따라가는 형상이라는 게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테마들이 있어요. 예전에 뭐 말씀드리자면 아난티라던가 뭐 이런 것들 있죠. 여러 가지, 아, 이런 종목들 막 몇 배 갔습니다. 다 다섯 배, 열 배 막 이렇게 갔습니다. 하지만 이제 삼월에는 그런 종목이 많진 않았다. 굳이 말하자면 셀리버리 이 정도 되겠네요. 자, 아무튼 뭐 그런 정도를 좀 보시면 되고, 어, 예전에 뭐 두 배, 세 배 갔다고 한다면은 이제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랐다가 좀 떨어지는, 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랐다가 다른 테마 업군이 또 나타나고, 또 다른 테마 업군이 나타나고, 또 나타나고 이런 식의, 아, 그런 모습들이, 아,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래서 테마 또 모멘텀도 마찬가지였고요. 가치주들도 빠지는 양상이었습니다. 삼월에는, 어, 가치주들, 뭐 내재 가치주라던가 또 성장주, 성장주도 많이 약세를 보였는데, 뭐 대표적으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아, 그런 모습을 나타냈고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반도체 이쪽이 좀 안 좋다 이런 말들이 나오면서 실적 부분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면서 많이 좀 빠졌죠. 자, 그리고 이제 가치주들, 대형주뿐만 아니라 중소형주도 모두 지지부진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코스피 지수 자체가 떨어지다 보니까 대형주와 함께 중소형주들도 가치주들도 안 좋았고요. 성장주도, 어, 그렇게 좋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 왜 이렇게 증시가 안 좋았느냐라는 것들 한번 좀 초점 맞춰주면서 보시면은 사월 증시도 혼조세 예상된다 이런 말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아무튼 사월에도 글로벌 경기 둔화, 경기 둔화죠. 경기 둔화 우려, 이게 지금 어, 단기, 단기 조정 양상을 보였다 이거죠. 그래서 결국은 경기가 좀 안 좋아질 것이다 라는 것들이 가장, 가장 이렇게 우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금리차, 금리차, 장기와 단기 금리차가 역전됐다는 것. 자, 그리고, 그리고 북미 핵담판, 그리고 미중 무역 협상, 영국 브렉시트 이런 것들이 장기화 국면에 들어서면서 삼월이 좀 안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런 사태도 있었어요. 최근에 이제 조양호 밀어낸 국민연금, 떨고 있는 이백구십사 개 기업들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요게 이제 대한항공, 대한항공 주총이죠. 그래서 어, 지금 상당히 항공주들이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대한항공의 아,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이 아, 이렇게 됐다. 뭐 반대가 됐죠. 재선임의 안건이 있었는데 반대됐다라는 거. 이런 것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밀어냈다. 밀어냈다는 거고, 어, 대한항공 대표이사직에서 물러났다. 근데 이제 이분이 조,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이 이제 어, 대한항공에서 계속해서 좀 상징 같은 인물이었는데, 이 주주총회가 주주총회를 해서 국민연금이 밀어냈어요. 국민연금이. 국민연금이 이제 굉장히 국민연금이 이 보유 지분이 많은 아, 그런 업종들이 있습니다. 그런 몇 개 종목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주주행동주의라고 하죠. 주주행동주의 해가지고 단체로 그냥 지분 많으니까 밀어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와 같이, 이와 같이 밀어놨는데, 문제는 이제 다른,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어, 업종들, 뭐 회사들 보면은 부실기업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거 이제 어, 주주총회 할 때 이제 국민연금이 딱 개입을 해가지고 어, 씨이오 물러나라. 뭐 그 씨이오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하다 상관없어요. 그냥 이분처럼 그냥 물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백구십사 개 기업들이 지금 벌벌 떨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백구십사 개 기업들의 국민연금이 개입돼 있으니까. 자, 요런 것들, 요런 것들 때문에 경영자들도 좀 무서워한다는 거죠. 무서워서 제대로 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런 것들이 좋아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 주주들이 정말 적극적으로 반영해서 자신의 의사를 펼치는 것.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투자 심리가 좀 약화됐다라는 측면. 만약에 이렇게 자, 이렇게 조양호 회장처럼 자기가 물러날 것을 염려해 두고 있는 회장 같은 경우는 자사주를 매입하거나 아니면은 자기 돈으로 자기 회사를 사는 경우, 이런 거는 거의 잘 드물게 나타날 수 있겠죠. 심리상. 심리상. 왜냐면 내가 지금 잘리게 생겼는데 당장 우리 회사 주식 사서 뭐 하겠습니까? 물론 뭐 지분 방어 해가지고 국민연금보다 내가 지분이 훨씬 많아졌어요. 그래서 내 파워가 훨씬 세졌어요. 지분 방어로. 뭐 요런 거는 가능하겠지만 그 정도의 대거 물량을 매수할 만한 자금, 여유 자금이 없는 사람은 아예 그냥 포기하겠죠. 주가 방어 이런 것들을. 자, 그래서 주식을 자사주라던가 자기가 운영하는 회사의 주식을 방어하는 것을 좀 게을러, 게을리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세도 분위기가 안 좋아지고 계속 빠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삼월이 결국은 안 좋았다는 거예요. 결론은 안 좋았다. 아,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안 좋았다는 거고, 업종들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업종들 얼마나 안 좋았는지. 어, 업종을 일단 의약품, 여러분들 제약바이오 이쪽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어, 의약품 보시면 일봉, 일봉으로 보시면 여기서부터 삼월입니다. 여기 삼월인데 삼월 초에 반짝 좋다가 계속 빠졌어요. 와, 이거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든 셀트리온이든 계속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요거 의약품은 이제, 어, 코스피에서 의약품입니다. 그 코스닥에서 제약주 보겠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약간 다릅니다. 여기서 이제 이 부분도 삼월이거든요. 삼월인데 이월엔 계속 올라가다가, 어, 삼월에, 삼월에 이제 삼월 중순까지 올라왔어요. 삼월 십삼일까지. 그러다 여기서부터 빠졌죠. 어쨌든 지금 약간 추세 반전 하방으로 좀 내리꽂혔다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그리고 철강 금속도 보겠습니다. 철강 금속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삼월에, 삼월에 계속 빠졌죠. 그래서 뭐 포스코라든지 포스코 이런 기업들이 뭐 철강 기업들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현대제철, 포스코 한번 보겠습니다. 포스코 유, 근데 저는 철강 기업이 빠졌지만 포스코는 굉장히 좀 좋게 보는 편이에요. 그래서 포스코가 이제 삼월에 이월부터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포스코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바닥 다지기, 바닥 다지기 선 나오고 있고요. 어, 또 그리고 이십삼만 원, 이십삼만 원 최저점 깨지지 않는 이상 이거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기업이다. 우리나라 철강 일 위 포스코죠. 그리고 전 세계 철강 일 위 포스코입니다. 포스코. 전 세계 철강 일 위가 포스코이기 때문에 이 글로벌 기업이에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애플이라던가 뭐 마이크로소프트, 코카콜라 이런 것과 맞먹는 기업입니다. 포스코가. 그래서 어, 마-, 애플 같은 경우 핸드폰 일 위, 뭐 삼성도 핸드폰 일 위 뭐 이런 거잖아요. 어, 햄, 햄버거 일 위, 뭐 맥도날드 뭐 이런 거 있죠. 버거킹 뭐 이런 거. 그런 것처럼 지금 포스코는 전 세계 철강 일 위예요. 철강 일 위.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 정도 조정은 사십만 원 선에서 떨어진 거는 어느 정도, 어, 저가 매수로 좀 볼 수 있지 않나. 아, 저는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건설업. 건설. 그러니까 이제 사월에 이제 포스코 한번 주목해 보시면 반등이 좀 나올 것 같고요. 건설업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요거 이월 이십팔일 날 북미 협상, 북미 협상이 결렬되면서 나온 겁니다. 자, 요거 이제 건설이 이렇게 많이 떨어진 이유가 그거죠. 북한에, 북한의 이제 인프라, 자재들, 요런 거 납품하는 회사들, 뭐 건설 짓고, 낙후된 건설 시설 짓고, 뭐 유라시아 철도 이런 거 하잖아요. 자, 요런 것들 하는 게 이제 바로 건설이에요, 건설. 건설이 이제 철도도 깔고, 건물도 짓고, 도로도 깔고, 고속도로 짓고, 뭐 이런 거죠. 자, 근데 이제 이게 협상이 결렬되면서 이제 좀 빠지기 시작합니다. 상당히 많이 빠졌죠. 그래서 대부분의 남북경협주들이 사실상 건설 쪽이 많았어요. 건설. 어, 그쪽이 많았다. 철도, 뭐 건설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좀 많이 빠졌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한 가지를 더 보겠습니다. 통신업. 통신업은 그래도 양호했습니다. 이게 지금 삼월, 삼월 여기서부터 볼게요. 통신업인데 여기서 좀 약간 또 떨어지다가 올라붙는 흐름이 나오죠. 다른 업종들이 대부분 삼월 말, 삼월 말부터 빠지기 시작했는데 어, 지금 얘는 이제 삼월 중순부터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 요거는 이제 파이브지 기대감, 파이브지, 파이브지 사월 오일 날, 아, 그런 기대감이 남아있기 때문에 통신업, 통신업 좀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업종별로 이와 같이, 아, 좀 다른 모습들 나타났고요. 이런 것들 하나씩 하나씩 분석을 했습니다. 아, 종목별로 사월에, 사월에 일단 제약 바이오는 사월에 계속해서 추세 하방이 나타날 것 같고, 철강 금속, 철강 금속 중에서도 전 세계 일 위 포스코는 어느 정도 좀 반등하지 않을까. 아, 그리고 건설업 같은 경우는 아직은, 아직은 저점 찍지 않았습니다. 이게 지금 추세가 하방이기 때문에 건설, 건설 중에서도, 어, 좀 더 떨어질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정말 부채가 낮은 기업들, 아, 이런 뭐 에이치디씨라던가 이런 것들은 좀 괜찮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통신업, 통신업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업종들을 짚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삼월 많이 힘드셨을 텐데 사월 이제부터 멋지게 멋지게 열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바른증권방송 송범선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